안녕하십니까, 아우디 송파 김승욱입니다. 오늘은 출고 차량 A3 차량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여성 고객님이셨고 이제 출퇴근용이나 주로 이제 도심에서 이용하실 용도로 이제 차량을 구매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제가 말이 좀 빠를 것 같아요. 왜냐면 고객님께서 이제 곧 오신다 그러셔가지고 좀 일찍 오신다 하셔가지고 이제 영상을 촬영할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말을 빠르게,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 그리고 이 차량의 특장점, 그리고 지금 구매 시기로 맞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일단 A3 차량 같은 경우에는 최대 장점이 있죠. 컴팩트합니다. 컴팩트한데 단순히 그냥 컴팩트한 차량이 아니라 프리미엄적인 요소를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군데군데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차량은 단순히 작은 차량이 아니라 나는 컴팩트하고 운행하기 편하고 도심 속에서 뭔가 좀 편리하게 그렇게 이용할 차를 보면서도 좀 안정성도 챙기고 차량의 출력도 답답하지 않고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적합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금 구매 시기로 봤을 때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지금 저희 오픈하우스 기간이라고 해서 혹시 지나가다가 아우디 전시장들 보시면은 막 깃발 되어 있고 전시장 안쪽에도 굉장히 좀 많은 그렇게 좀 꾸며놓은 게 있는데, 이게 저희만 하는 게 아니고 뭐 전 세계적으로 하는, 동시에 하는 기간이라고 해요. 근데 이 오픈하우스 기간 동안에 뭐 A3, 큐 쓰리, 큐 세븐, 큐 에잇 이 모델들에 있어서는 어, 특별 혜택이 추가로 주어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큐 세븐, 큐 에잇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A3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재구매라든지 아니면은 기존에 보유 차량이 있다라든지 이런 것들로 굉장히 차량의 할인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더 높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아우디 차량을 구매하시지 않았고 타고 계시지 않고 주변에 타는 분이 없다면 재구매 혜택은 받으실 수 없겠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제 뭐 삼십 대 대기업 법인 임직원분들에게도 추가 혜택이 나가고, 고객님께서 뭐 어떤 브랜드의 어떤 차량이건 기존 차량을 보유하고 계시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도 또 추가 혜택이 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굉장히 구매 시기로는 괜찮아요. 이십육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차량가 할인이 굉장히 높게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추가 혜택들을 더하면은 정말 정말 금액적으로 봤을 때 괜찮은 수준이 옵니다. 근데 이 차가 뭐 금액만 괜찮은 차량이냐 하면은 더 장점이 있어요. 스포티합니다. 이 차량 출력이 지금 사십 티에프에스아이라는 엔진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백사 마력의 출력을 가진 엔진이 이 차 말고도 더 무거운 차량들에도 함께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 차량은 공차 중량적으로 굉장히 적잖아요. 가벼우니까. 그래서 도심에서의 그 엑셀을 밟았을 때나 스포티한 주행을 하고 싶을 때도 전혀 출력에 아쉬움이 없습니다. 이게 없어서 못 쓰는 거랑 있는데 안 쓰는 거랑 느낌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나는 뭐 굳이 그렇게 큰 출력이 필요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경험해 보시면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이점이 또 있는 차량이고요. 또 보증기간, 보증기간이 오 년에서 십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오만에서 십오만 킬로미터면은 거의 업계에서는 가장 긴 보증기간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차량 교체 주기가 오 년이니까 그 안에는 뭐 차량이 중요한, 그러니까 즉 뭐 돈이 많이 나갈 요소들 같은 경우에는 좀 안심하시고 타시, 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굉장히 조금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저는 에이쓰리를 운전할 때가 굉장히 좀 기분이 좋습니다. 느낌이 좋은 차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핸들도 이런 식으로 D컷이 들어갑니다. D컷 핸들을 웬만해서는 잘 안 넣어주거든요. 그래서 이 타공된 D컷 핸들을 보면 아, 이 차량이 그래도 어느 정도 스포티함을 갖고 있는 차량이구나 느끼실 수가 있고요. 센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기어 노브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스포츠 시트로 되어 있어서 여기가 이제 허리라든가 허벅지 부분을 좀 더 잘 잡아주는 그런 시트 형상으로 되어 있어서 고객님들께서 이제 시승하실 때 몸을 좀 잘 잡아준다, 흔들림이 없다, 이렇게도 많이들 표현을 해주십니다. 뒷좌석 공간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특히나 이제 프리미엄으로 하시게 되면 소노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들어갑니다. 굉장히 체감 효과가 큽니다. 그래서 만약에 차에서 운행을 하시면서 음악을 많이 들으시는 분들께는 정말 좀 장점이 되는 부분이겠죠. 이 정도로 좀 공간이 백칠십오 기준으로 봤을 때는 공간이 좀 이렇게 남는다. 그래서 다리 공간에 불편함은 전혀 없어요. 근데 보시게 되면은 이 머리 부분 있죠. 여기가 머리카락이 좀 닿아요. 제가 앉은 키가 좀 큰 편인데 머리가 닿는 건 아니고 내가 올린 머리를 손질했을 때 닿는 기분, 성인 남자 기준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의 후면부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굉장히 좀 디자인적으로 좀 많이 예뻐졌습니다. 정말 뭐 예쁘단 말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너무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어가지고. 트렁크도 이런 식으로, 트렁크도 꽤 깊습니다. 꽤 깊은 트렁크를 갖고 있고요. 높이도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차가 진짜 굉장히 괜찮아요. 정말 시승을 해봐도 너무 괜찮은 차량이고, 실제 운행하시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연락을 드려서 차량의 만족도를 여쭤봤을 때 정말 만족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가솔린의, 가솔린임에도 불구하고 연비가 굉장히 높아요. 십일이 넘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은 굉장히 조금 장점이 많은 차량이다. 내가 생각하는 것과 진짜 내가 운행했을 때, 실제 타봤을 때 느껴지는 부분이 다를 수 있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차량을 구매하기 전에는 시승을 꼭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뭐 시승이 됐건 견적이 됐건 차량 비교가 됐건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고객님 상황에 맞는 차량이라든가 아니면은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뭐 금융이라든가 이런 거에 맞춰서 제가 최적의 견적까지 안내해 드릴 수 있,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